안녕하십니까. 이미영 의원입니다. 먼저 광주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애쓰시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제이천칠백, 이천백칠십육 호 광주시 공간정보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정 이유는 국가공간정보기본법에 따라 광주시 공간정보 체계를 효율적으로 구축하고 이를 종합적으로 활용 관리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을 정비함으로써 조례의 실효성을 높이고자 함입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안 제사 조부터 제오 조에는 매년 공간정보 사업별 시행계획을 수립하도록 하고 시에서 생산 관리하는 공간정보가 다른 기관이 생산 관리하는 공간정보와 적정하게 호환될 수 있도록 표준에 맞는 공간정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관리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안 제칠 조부터 제구 조에는 공간정보 사업 추진의 타당성과 합리성을 높이기 위해 필요한 자료 관리와 목록 작성, 정보의 활용에 관한 사항을 담았으며 안 제십 조부터 제십이 조에는 공간정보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이를 제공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와 사용료 및 수수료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안 제십삼 조부터 제십사 조에는 공간정보 데이터베이스의 구축과 관리, 활용에 필요한 보안관리와 안정성 확보 등에 관하여 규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렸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